소장!
이지.
예, 안녕하세요. 함동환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종인 변호사입니다.
박 변호사님, 오늘은 또 박 변호사님이 좋아하는 롤, 리그 오브 레전드?
예. 예. 예? 예, 예. 예.
하루에 몇 시간씩 하신다고요? 롤을?
그 케이크요?
예?
케이크?
<laughs> 케이크 말고 그 뭐 오 대 오로 싸우는 거 있다면서요?
아, 예.
네.
아, 아, 히어로즈 오브 스톰?
오늘 주제는 뭔가요?
예. 어, 오늘은 평소 이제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어, 롤에서 이제 욕 먹으면 고소할 수 있는가 그겁니다.
네. 네. 아, 롤이 뭔지도 모르시는데.
히오스에서 <laughs>
<laughs> 예? 롤이 뭔지도 모르시는데 하여튼 그 롤 하시면은 막 이 고소 욕구가 막 생기나 봐요.
예. 그거 하는 사람들은 거의 하루에 한 번씩 이제 고소하고 싶다 이 생각 하실 거예요. 예.
아, 그래요?
여기 너무 심해요. 게임이 다 좋은데 여기 너무너무 심해요.
아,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롤로 고소할 수 있을까? 롤 관련돼서 고소 같은 거 막 찾아보면 사이버 모욕, 사이버 모욕 이러던데 사이버 모욕죄가 뭐예요?
예. 예. 없죠.
없죠?
예, 사이버 모욕죄 없죠.
근데 다들 사이버 모욕죄라고 잘 쓰시더라고.
그게 단어가 기억이 잘 나시나 봐요. 근데 사이버 모욕죄 당연히 없고, 근데 사이버 팀에서 수사하거든요.
네. 네네.
그거?
네네.
그거 하나만 비슷하죠. 예.
네. 그래서 일단 롤에서 쌍욕을 들어갖고 고소를 하고 싶을 때도 그냥 형법상 그냥 모욕죄로 고소를 하게 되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네네. 그래서 일단 그 모욕죄의 요건을 말씀해 주시죠.
음. 일단 내용이 이제 모욕적이었겠죠, 당연히. 공연성이 있어야 되고, 근데 특정성이 있어야 됩니다.
네. 네. 네.
세 가지.
근데 모욕감을 느끼는 거는 막 천차만별 아니에요?
예. 근데 모욕이 그래서 되게 애매해요. 근데 일단은 모욕이 아닌 거를 설명을 드리면, 명예훼손은 이제 사실 적시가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근데 그 표현 자체가 어떤 사실이에요.
네네.
예를 들어서 저 사람은 이제 부모님에게 패륜행위를 한 적 있다.
음.
뭐 이러면은 이제 그렇다 아니다를 확인할 수 있잖아요. 이게 사실 적시죠.
네.
근데 그 사람은 패륜하다 이렇게 추상적으로 말하면은 이런 게 이제 모욕이죠.
일단 모욕성에 대해서는 알아봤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다음 요건이 공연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예. 공연성이란 말 안 쓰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원래. 근데 이게 일본말 번역해서 그런 건데. 근데 공공연이거든요.
네.
공공연이.
네.
공공연하다는 뜻인데, 문제는 뭐냐면은 어, 한 명한테 말하면 원래는 공공연하게 말하는 게 아니거든요.
네.
근데 법원에서는 한 명한테 말해도 전파 가능성이 있다고 한 명한테 말해도 이제 그 모욕죄로 처벌을 합니다.
네. 네.
근데 다만 그 일 대일로 채팅하는 거는 그거는 이제 모욕죄가 안 되고 공연성이 없다 그러고, 저 사람이 내가 아는 사람 한 명한테 말해도 공연성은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공연성은 웬만하면 있습니다. 예.
이제 마지막 요건인 특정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시죠.
특정성은 그 피해자를 특정하는 얘기인데, 이게 좀 웃긴 게 그 모욕죄 특정성이 원래 요건이 있나요?
네, 네,
법정에도 없고, 이제 저희 이제 고소 사건 하거나 그럴 때 뭐 특정성 가지고 문제되는 경우가 없는데, 특히 이거 이제 인터넷이나 어, 게임이나 이런 데서 모욕죄 판단할 때만 이렇게 딱 등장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전 처음에 잘 이해가 안 갔었는데, 그래서 이거를 제가 경찰서에 갈 일이 있어서 사이버팀에 가면은 사이버팀 수사관님한테 물어봤어요. 이거 진짜로 특정 안 되면 사건 처리 안 하시냐고, 기소 안 하시냐고. 네. 그냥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실무상 그렇게 한대요. 그래서 이제 그 욕을 먹은 사람이 누군지 다른 사람, 다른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 아, 제가 욕을 먹었거나 먹, 먹었구나 라고 알 수 있는 정도여야 되는 거죠.
네,
예를 들어서 뭐, 뭐 정글 엄마 뭐 B 이렇게 욕을 하면 정글 플레이 한 사람이 누군지 이제 아이디로만 알 수 있잖아요.
네.
그 정도로는 특정성이 없다는 얘기죠. 예.
정글 엄마 B가 뭐예요?
그러니까 정글을 플레이하는 선수, 선수가 아니고 그 게이머의 엄마를 욕하는 거죠.
정글을 플레이한다는 게 무슨 소린가요?
그 포지션이에요. 예, 포지션. 예, 정글 포지션.
아,
아이디로는 저 사람이 이제 욕을 먹는 거다 다 그 게임 안에 있는 사람은 인식할 수 있지만 이름을 모르니까, 어디 사는 누군지 모르니까 안 된다는 겁니다.
네네, 네네,
이거 이름 하나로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이름 있으면은 동명이인 있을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디 사는 누구라든지 뭐 그 정도 돼야 이제 특정성 인정해 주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뭐 어디 사는 누구 하고 이제 뭐 모욕하는 뭐 채팅을 하면은 뭐 다 알까요?
음. 네. 그러니까 이거 애매해요, 사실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경우 있잖아요. 인터넷 찾아보시면 내가 어디 사는 누구고 나이가 몇 살이고 뭐 한다라고 써, 쓰면은 그다음부터는 모욕죄가 네, 성립한다 이런 글도 있잖아요. 그거 되나요, 실제로?
근데 딱히 그렇지 않는 것 같아요. 그냥 수사기관에서 그냥 돌려보내거나.
그렇죠. 그냥 약간 재량이겠죠. 근데 이게 반대로 말하면 아이디로 말해도 그 사람이 누군지 아는 사람들, 아주 유명한 게이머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이디만 말해도 특정이 될 것 같기는 해요.
네, 음, 네. 아, 박 변호사님 아이디는 뭐예요?
저요?
네.
핑 찍어라고.
이게 수사기관에서 이제 빠꾸를 많이 놓잖아요. 빠꾸 안 먹는 팁이 있는지.
경찰서에 이걸 접수하러 가면은 그 사이버팀으로 일단 가라 그래요.
네.
그럼 사이버팀에 가면은 보통은 구석이나 복도나 이런 사람들 없는데 테이블 하나 있고 의자 있고 펜 있고 종이 있고 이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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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거를 써서 이제 가져오라 그러거든요.
네.
그러면 써서 이제 그 경찰관한테 갖다 주면은 뭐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뭐 그런 얘기를 하면서 결국은 빠꾸를 하죠. 말씀하신 대로 이게 법적으로 반려라 그러죠.
네. 음.
고소장 접수 반려하는데 그거를 안 당하고 싶으시면 그 우편 접수하는 게 좋죠.
네.
우- 원래 반려 제도라는 건 없어요. 실제로 가져가면은 반려하는 경우가 있어서 그렇지 제도가 없기 때문에 우편으로 접수해버리면은 반려 안 됩니다.
그럼 우편으로 접수하면 또 오라 그러겠죠.
그렇죠. 근데 그래도 아예 그 자리에서 빠꾸 막는 것보다는 좀 가능성이 높으니까. 아니, 그리고 사건이 실제로 고소가 안 되는 내용이거나 취하를 해야 되는 상황이면 취하를 하는 게 맞죠.
네.
제가 사이버팀에서 <laughs> 조사 받으면서, 제 조사가 아니고, 그러니까 다른 사건을 조사 받으면서 본 거에 따르면, 예.
네. 네네. 아니, 잠깐. 롤하다가 모욕죄로 고소당하셔갖고 조사받으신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전 다른 의뢰인 사건으로 사이버팀 가면은 제가 저도 궁금하니까 그때그때 물어보거든요.
네. 네.
관찰을 하고 그래요, 사실.
음.
실제로 어떻게 되나 보려고. 근데 안 되는 거를 설명을 해주면 실제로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대표적인 게 내 내용 자체가 모욕이 아닌 거죠. 근데 너 진짜 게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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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한다는 말을 아무리 격하게 해도 게임 못한다는 게 모욕이 되기가 쉽지 않거든요.
네. 음.
뭐 내용 자체가 모욕이 아니거나 아니면은 제일 문제는 이거 스크린샷이 있어야 되거든요. 고소를 하려면.
네.
근데 스크린샷이 없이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 생각은 뭐냐면은 내가 몇 월 며칠 날 이런 욕을 들었고, 그쵸 그쵸, 서버에 있으니까 찾아달라는 거예요.
찾아갖고 고소해달라.
근데 서버에 있겠죠. 서버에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게임 회사한테 그냥 게임 정보 달라고 하면 안 줘요. 그거 압수수색 영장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압수수색 영장이 있으려면 반대로 기본 자료는 있어야 돼. 기본.
네.
그러니까 그게 누구고 그 아이디가 뭐고 뭐 몇 월 며칠 날 뭐 욕을 했고 그런 자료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스크린샷이 없이 와서 접수하거나 그러면은 경찰이 설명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런 거는 취하하거나 하는 게 맞죠.
네.
예.
일단 뭐 스샷은 필수적으로 첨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그리고 또 롤 유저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있던데, 상대방이 내가 모욕을 하도록 유발을 했다, 뭐 이랬을 경우에 좀 뭔가 처벌 같은 게 감면되거나 뭐 이런 게 있나요?
예. 예. 예.
전혀 없죠?
음, 근데 그런 거 없죠. <laughs> 사실 저희 입장에서 말도 안 되는 거죠.
<laughs> 네.
근데 이제 채팅하는 거 보면은 제가 먼저 뭐 던졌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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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먼저 뭐, 뭐 했다.
음, 음, 네.
그래서 내가 욕했다. 뭐 이런 분들인데 그냥 욕한 건 욕한 겁니다. 예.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욕해서 나도 욕했다.
예.
뭐 둘 다 처벌받는 거고.
그쵸. 그거 둘 다 처벌 받아야죠. 서로 고소해야지 뭐 어떡하겠어요.
네, 네. 근데 대부분 이렇게 이제 모욕죄로 이제 뭐 고소를 당했는데 진짜로 이제 좀 이게 빼도 박도 모욕이야.
예. 음.
그랬을 경우에는 보통 이제 벌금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쵸.
어떤 표현들이
예.
모욕이고 그리고 어느 정도 처벌을 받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음. 음. 예.
아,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또 친절하게도 <laughs> 판례를 찾아봤네요.
예. 예.
근데 이게 뭐 시청자분들은 이게 죄송하지만 모욕, 이런 표현이 모욕이다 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 제가 아, 저, 저는 근데 욕을 못할 것 같습니다, 사실.
음. 음.
태어나서 이제 처음으로 욕해보는데 한번 해볼게요.
음.
족같이 생겼네 저거. 크크. 몸창도 아니고 크크. 몸창이 뭐예요? 몸짱이란 소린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그리고 뭐 업소녀, 시옷, 기역, 이응 요런 표현이 있네요. 일단 요건 모욕으로 해갖고 벌금 오십만 원 맞았고요.
예.
그 아래 거는 또 벌레는 네 엄마고 호구 새끼, H 엄마 병 이응 신년, 뭐 엄마 병 패드립을 하네. 하여튼 이렇게 뭐 엄마 패드립, 뭐 새끼 요런 표현 들어가면은 모욕으로 처벌받을 수 있고요.
음. 이거 얼마죠, 이건?
요것도 벌금 한 오십 나왔네요. 뭐 이 새끼야 보자 한번.
음.
너 같은 새끼는 딱 봐도 공부도 못하는 새끼.
너 같은 벌레 새끼인 벌레라고 말하는 게 왜 모욕이지? 벌레야. 야, 베인 벌레야. 이 베인 벌레가 뭔지 모르죠?
베인벌레는 뭐 거기 나오는 캐릭터인가요 또?
예, 베인 벌레는 캐릭터예요. 근데 굴러요.
아, 예.
굴러다녀요. 예, 그래가지고 벌레라 그러는 거예요.
아, 뭐 이런 표현들 하지 말고 서로 칭찬해주면서 게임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다음 판엔 더 분발해서 우리 같이 한번 이겨봅시다.
될걸요? 예. 예.
뭐 이렇게 긍정적이고, 어?
음.
서로 기분 좋은 말을 해주면 안 되는 겁니까?
그렇죠. 근데 저는 그거 한번 기억에 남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랭크 게임 처음 했을 때 무지 못했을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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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 비슷한 레벨끼리 한다 그러던데.
예. 아, 근데 아주 아주 첫 배치는 그 좀 높게 잡혀요.
네. 아, 그래요?
높은 수준. 아, 아예 데이터가 없으니까 그 컴퓨터에 이게 어느 정도 실력인지 모르니까 그 아예 이제 평균값으로 보내버리거든요, 처음에.
아, 아. 네네.
그러면은 너무 높게 잡혀요.
네.
그래서 첫, 첫 랭크인데 이제 예, 예, 했- 들었죠.
네. 첫 랭크전에서 모욕이란 모욕은 다 드셨겠네요.
못했으니까 못했으니까. 근데 근데 이제 얘기를 했어요.
<laughs> 네.
이게 첫 랭크다.
네.
얘기했더니 어떤 분이 뭐 아, 근데 그렇게 욕하지 말라고, 처음 하는 사람한테 그렇게 욕하지 말라고 되게 쉴드 쳐준 분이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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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기억이 나, 아직.
그, 그게 아직도 기억이 나요?
아직도 기억이 나요.
오늘은 롤로 고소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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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네. 클린한 롤 문화 기대하겠습니다.
공익 광고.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웬만하면 같은 팀끼리 칭찬해주고, 어?
예,
그럼 좋잖아. 응원해주고.
예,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박 변호사님이 적어놓은 내용 읽으니까 이거 너무 문어체 아닙니까?
제가 <laughs> 문어가 뭐죠?
<laughs> 하이, 에?
문어? 아, 네, 아, 이것도 아닌 것 같아.
문어, 예.